약간 모양을 좀 바꿔볼게요. 무슨 말이냐 하면
어떻게 된다?
좀 더 연습을 시킬게요. 이렇게 돼 있다. 자, 좀 작게 그릴게요. 사인 그래프를 그리면 어떻게 된다? 사인은 여기서부터 해서 이렇게 그려진다. 됐나? 오케이. 여기가 얼마다? 2다. 여기가 얼마다? 마이너스 2. 이게 지금 y는 sin x 그래프. 여기가 얼마죠? 여기가 2파이. 여기가 파이 이렇게 되겠죠. 됐나? 오케이. 그러면 자 보세요. 있는데 만약에 2 sin x를 그리고 싶다. 어떻게 되냐면 요 sin x에다 두 배 그냥 한 거야. 높이가 달라져. 알겠어? 진폭이 달라진다는 말도 쓰는데 뭐 그냥 어려운 말이니까 쉽게 말하면 높이가 달라지겠죠. 그러니까 최대 최소가 달라질 거야. 알겠어? 모양은 똑같아. 모양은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그려지는데 여기가 얼마 되는 거야? 2가 되겠죠. 이렇게 2가. 두 배 있으니까 당연히. 알겠어? 여기는 얼마 되겠어? 당연히 마이너스 2가 되겠죠. 돼요? 무슨 말인지? 오케이. 아, 그러면 사인 앞에 있는 계수가 바뀌면 최대값과 최소값이 바뀌는구나 생각할 수 있어요. 됐나요? 오케이. 그래 될 거고. 자, 봅니다. 그 다음에 y는 sin 2x 이렇게. 알겠어? 각의 앞에다가 두 배를 한 거야. 그러면 각에다가 두 배를 하면, 각에 두 배를 하면 그만큼 빨리 돈다는 거거든요. 처음에 이렇게 띡똑 띡똑 이렇게 돌다가 두 배 하면 어떻게 띡띡 이렇게 빨리 돌겠죠. 무슨 말이냐 하면 원래는 시작은 0,0 똑같아. 맞지? 그런데 똑같은데 보세요. 맞아. 계획이 실패했어요. 자, 이렇게 됐으면 이미 파이일 때 2파이잖아. 여기 x가 파이 되면 이미 2파이잖아. 이미 한 바퀴 돈 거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돼? 원래대로 하면 2파이 돼야지만 한 바퀴 돌잖아. x가 2파이 돼야지만 한 바퀴 도는데 얘 같은 경우, x 같은 경우는 각이 이게 통째로 각이기 때문에 x가 파이 되면 이미 한 바퀴 돈 거야. 오케이? 무슨 말이냐면 그러면 그래프 어떻게 그려지겠어? 그래프가 여기가 파이니까 어떻게 그려지냐면
180도에서 30도만큼 몇 도냐면 210도가
이렇게 그려져 버리는 거죠. 빨리 도는 거죠. 한 바퀴를 갖다가. 쫙 빨리 도니까 주기가 쭉 줄어들어 버려요.
분의 7파이가 됩니다.
이해돼?
외우시면 돼요.
이렇게 이미 이렇게 두 바퀴 도는 거지.
파이 210도.
2파이 됐을 때는.
그리고 얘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서
높낮이는 변하지 않아요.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앞에 있는 계수가 똑같기 때문에 높낮이는 변하지 않고 주기가 바뀌어요.
그럼 얘가 지금 몇 파이냐면 4분의 5파이입니다.
알겠어? 그러면 요 앞에 있는 계수는 최대값, 최소값에 영향을 주고 요 x 앞에 있는 계수는 주기에 영향을 주는 거야.
얘는 몇 도 나오냐면 얘는 15도만큼 몇 도 나와?
이게 2가 되니까 원래 주기가 2파이였는데 주기가 파이로 줄었죠.
2도 나옵니다. 얘는 몇 파이냐면 3분의 파이예요.
그래서 보통 주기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원래 주기가 2파이니까 걔를 x 계수의 절대값으로 나누면 이게 뭐가 되냐면 주기가 돼요.
그다음 얘는 몇 도냐면 시각도가 270도예요.
알겠어? 그러니까 주기가 파인 거죠.
270도에서 30도만큼 커진다는 거예요.
얘 같은 경우는.
이 시각도가.
알겠니? 오케이. 이렇게 갑니다.
10도가
당연히 코사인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똑같아요.
얘가 몇 도가 나타나냐면
알겠어? 오케이. 아직 탄젠트는 안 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잘 봐봐.
300도는
이제 여기서 평행이동을 좀 할 건데, 자, 뭐 필수 1번
근데 여기서 몇 도만큼 15도만큼 커진다 했죠. 315도는
드립니다. 보세요.
그럼
갑자기 좀 훅 들어옵니다. 문제가. y는
1파이가 돼요.
sin의 2x 마이너스 파이예요.
이 점은
이렇게 보이시죠? 자, 여기서 이게 얼마만큼 평행이동했는지 알려면 요 2를 빼내줘야 됩니다, 여러분.
300에서 얘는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 알겠지? 이렇게 알아야 돼. 알겠니?
위치도 알려줬고 그 위치에서
오케이? 그래야지만 얘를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2분의 파이만큼 뭐 한 거야? 평행이동한 거죠. 알겠어?
외워.
원래 그래프는 얼만데? 2x고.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sin 2x 그래프는 어떻게 되는 거야? 요렇게 그려지게 되겠죠. 얘가 얼마죠? 1이고 얘가 얼마라고요? 마이너스 1. 그런데 이게 2x 되면 주기가 얼마로 바뀐다고? 여기가 2파이가 아니라 파이인 거죠.
대한 처음에 풀려도 보면
알겠지? 여기는 얼마고? 2분의 파이인 거고. 됐지? 됐어? 오케이. 그래서 이쪽도 내가 그릴게요. 요렇게 요렇게.
4, 3, 3으로 끝나잖아.
됐나?
그럼 얘가
오케이. 그리고 그런 다음에 원래는 이 그래프야. 이게 무슨 그래프냐면 내가 그린 게 지금 y는 sin 2x 그래프입니다.
그 다음
아까 옆에서 그려봤죠, 맞지? 그래프인데 얘는 지금 어떻게 되냐면 x축으로 얼마만큼?
왜 반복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2분의 파이만큼 어떻게 한다? 평행이동해야죠. 이 그래프를 전체로 이렇게 당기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한다고?
얘는 분자가 2, 3, 5인데 이게 어떤 거냐면 분모보다 조금 낮지.
요렇게 그려지겠죠? 이해돼? 요 점이 일로 가야 되잖아.
4, 3,
2분의 파이 당겨. 얘가 일로 오겠지? 그러면 그림이 이제 이렇게 그려지겠죠?
2, 3,
와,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겠죠? 이해돼 무슨 말인지? 그렇지.
6, 4, 3, 3, 4.
똑같이 당기는 거니까. 이게 바로 뭐냐면 요 그래프야.
그럼 얘는 2, 4, 3에
됐어? 오케이. 좋아.
한 칸 위에서 푼 거야.
됐나? 자, y는 2 코사인 x 마이너스 이거 그릴 거야.
6분의 7,
이거 좀 보세요.
2,
똑같이 그리는데
한 칸 푼 거야.
코사인은 1부터 시작이거든요. 근데 이거 앞에 2니까 2부터 시작이야. 이거 좀 이따 할게요.
6분의 7,
평행이동은요. 그러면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게 되겠죠.
푼 거야. 그럼 얘는 2파이보다 한 칸 지나간 거야.
맞나? 이렇게. 여기가 2파이다.
4, 6인데 3분의 2파이가 2파이잖아.
그래서 이렇게 돼. 오! 좋아. 됐나?
6번 한 칸 아래잖아.
됐지?
3분의 1.
됐고, 여기가 2고 여기가 얼마다?
2파이잖아.
마이너스 2죠.
1칸 아래인 거야.
그렇죠?
6분의 6번 한 칸 낮아.
얘를 마이너스 1만큼 내릴 거야. 자, 그릴 때 약간 이렇게 그림 그릴 때 팁입니다.
나는 두 개를 만들
이렇게 이렇게 하면 물론 되죠. 이렇게 밑으로 내려야 되니까. 맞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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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내려가고 이렇게 이렇게.
한 칸
맞지? 근데 이게 번거롭습니다.
4분의 3
그럼 어떻게 쉽게 그리느냐?
6으로 끝났잖아.
축을 바꾸면 돼요.
한 칸 위 6분의 7
이걸 1만큼 내리면 여기 1 될 거 아니야, 맞지?
4 한 칸
이해돼? 그럼 어떻게 해? 축을 위로 올리면 되죠. 이게 새로운 축이 되겠죠.
3으로 끝났잖아.
X축. 이렇게 하시면 돼요.
6이 2파이잖아.
그럼 이 그래프 자체가 평행이동 된 거죠.
4분의
여기가 그럼 얼마 돼? 여기가 2겠죠.
는 1이고 아래 1 한 칸 위 2파이
여기 얼마 되죠? 아, 3분의 1. 이렇게 바꾸시면 돼요. 이렇게 요 그림인 거죠. 돼요? 무슨 말인지? 요 느낌으로 해보시면 돼요.
이걸로
알겠지?
이걸로 가야 되는 이걸로 가야
돼? 그럼 이제 돼? 이렇게.
우리가
자, 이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연습.